See, see, see now you.
안녕하세요. 세계명화와 함께 읽는 그림소설의 시다입니다. 오늘은 미국의 사실주의 화가 에드워드 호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매우 어, 대중적인 인기 화가였죠. 이분은 어, 미국 도시인의 어떤 절망과 고독함을 잘 표현한 화가로 유명한데요. 그 당시에 그 프랑스에는 아방가르드하고 이제 입체주의 이런 미술 사조가 있었는데, 이분은 거기에 매력을 못 느끼고요. 자기 나름대로 사실주의 기법으로 이제 미국의 황량한 어떤 상황을 그림으로 잘 묘사를 했습니다. 이분의 특징은 그 평면적인 묘사법으로요. 어떤 담담함과 무심함, 심지어 현대인의 고독과 절망까지 잘 표현을 해냈고요. 특별히 그 미국의 그 도시, 그런 건물, 주유소, 모텔, 미국을 상징하는 그런 구조물들을 잘 표현해내고요. 인공적인 빛과 자연광이 잘 어울려서 기묘하게 묘사했는데, 제가 제일 감명을 받는 거는 이분만의 독특한 능력이 뭐냐면 그냥 평범한 일상을 그냥 그린 거예요. 근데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마치 그 평범한 일상의 공간이 우주적인 공간에 있는 것 같은 느낌으로 잘 묘사해내는 능력이 있었어요. 이분만의 어떤 독특한 능력인데요. 그래서 어떤 분위기가 사뭇 진중하고 의미심장하게 전달되는 느낌, 공간의 느낌이 남다르게 느껴지는, 그래서 더욱더 인간의 현대인의 고독이 더 절실하게 표현되는 그런 묘사 능력이 뛰어난 화가라고 봅니다. 이분의 영향을 받은 사람은요, 마크 로스코라고 유명한 화가 있죠. 그 다음에 또 감독에게도 영향을 줬어요. 우리가 잘 아는 알프레드 히치코크 감독에게도 영향을 줬고, 그리고 이제 셜리에 관한 모든 것이라는 애니메이션 영화가 있는데요. 이 영화는 이제 이 에드워드 호퍼의 그림 열세 점을 그대로 이제 이렇게 똑같이 어, 거기다 반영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는 아직 그 영화를 보지 않았지만 한번 보, 봐볼까 합니다. 어, 제가 이제 이 에드워드 호퍼의 그림을 본 아주 간단한 화평이라 그럴까요? 감상문을 쓴 게 있습니다.
당신과 내가 앉아있는 공간은 평범한 일상의 모습이다. 서로 대화하며 한 방향을 바라보는. 그러나 당신의 시간과 나의 시간은 다르다. 그 시간의 틈 사이를 훌쩍 건너 다가갈 수 없다. 에드워드 호퍼는 삭막한 시간의 틈을 그린다. 무표정한 모습과 선명한 색채를 대비시키고 인공적인 빛과 자연의 빛을 대비시켜 텅 빈 공간을 확대한다. 이 텅 빈 공간은 서로에게 낯설고 흐르는 시간의 무게는 각각 다르다.
함께 있어도 홀로 있는 것 같은 고독감과 절망감, 홀로 있을 때는 존재하지 않는 것 같은 무심함을 느끼게 한다. 도시민들의 실체를 가장 잘 표현해낸 화가이다. 그의 그림을 보면 저절로 사막과 낙타가 떠오르며 정현종시인의 섬이라는 짧은 시가 떠오른다. 섬, 사람들 사이에 섬이 있다. 그 섬에 가고 싶다.
Makes you wonder.